정월의 노래, 신경림. 눈에 덮여도 풀들은 싹트고 얼음에 깔려서도 벌레들은 숨쉰다. 바람에 날리면서 아이들은 뛰놀고 진눈깨비에 눈 못 떠도 새들은 지저귄다. 살얼음 속에서도 젊은이들은 사랑하고 손을 잡으면 숨결은 뜨겁다. 눈에 덮여도 먼동은 터오고 바람이 맵찰수록 숨결은 더 뜨겁다. 차가운 얼음 속에서도 봄을 준비하는 작은 생명이 있듯이 시인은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포기하지 않고 뜨거운 긍정의 에너지로 고난을 극복해 나가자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